한국을 대표하는 천주교 성인이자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로 선정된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을 맞이하여 당진시와 천주교 대전교구에서는 전 세계인이 함께하는 대규모 국제행사를 올해 개최할 예정입니다. 주제 행사는 탄생일인 8월 21일을 전후로 하여 8월 14일부터 21일까지 9일간 국제학술 심포지엄, 남북화합행사, 코로나 종식 기원행사, 다문화 행사 등 다양한 사회 공익 가치를 목표로 하며 김대건 신부 오페라 공연, 버스킹, 기획전시 등 문화예술 역사문화관광축제로 꾸려질 예정입니다. 김대건 신부 캐릭터, 서체, 웹툰, 동화책 등을 개발하여 종교와 상관없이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였으며 특히 아동 캐릭터, 동화책 등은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 캐릭터, 서체는 김대건 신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는 유네스코 세계기념인물 선정에 따라 유엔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부합하며 코로나 백신 나눔 등 사회적 공익가치를 추구하는 모두가 함께하는 화합 행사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2021년 김대건 신부 탄생 200주년 기념행사와 함께 우리 당진시의 높아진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도록 만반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진 일동 주민자치센터에서 찾아가는 주민총회 사업 IT에 빠지다를 진행합니다. IT에 빠지다는 스마트폰을 활용해 촬영과 편집 기법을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영상 만들기에 적극적으로 활동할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합덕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청소년 동아리 신규 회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분야는 제과제빵과 환경보호, 동물보호의 세 가지 활동으로 나누어 진행되는데요. 다양한 활동과 함께 재능기부도 할 수 있는 이번 기회에 청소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 에너지센터에서 1.5도를 지키는 당찬 시민참여단을 모집합니다. 기후위기 대응과 에너지 전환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데요. 이번 활동에 참여하셔서 지구의 1.5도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영유아를 위한 교통안전용품을 지원합니다. 2021년 출생한 당진시 영유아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한데요. 영유아 안전용품 신청하시고 아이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청소년 무상교통카드를 지원합니다. 당진시에 주민등록이 된 아동과 청소년이라면 신청이 가능한데요. 무상교통카드와 함께 더 자유롭고 부담없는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